아, 제가 오늘 오른손 그립에 설명드릴 게 있는데요. 자, 보통 오른손 그립을 잡을 때 이렇게 interlocking 그립이 있고요. 그리고 검지 위에 올려놓은 오버래핑이 있습니다. 자, interlocking은 손가락이 짧거나 힘이 없으신 분들이 자주 이용을 하고 그 다음에 그렇게 배우게 되고요. 그리고 성인 남성분이나 보통 힘이 없지 않으신 분들은 검지 위에 새끼손가락 올려놓는 이런 오버래핑 그립을 배우게 됩니다. 자, 근데 어, 제가 레슨 해보니까 이 새끼손가락을 굉장히 힘을 많이 주면서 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래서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새끼손가락에 굉장히 힘이 들어가면 오른손 그립이 이렇게 움켜쥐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이렇게 움켜쥐게 되면 어, 채가 던져지는 현상이라던가 뭐 릴리스라던가 이게 굉장히 불편한 느낌이 나올 것 같더라고요. 어, 왜 그렇게 잡냐 생각해 봤더니 채를 놓칠 것 같은 거예요. 네, 공을 치고 나서 채를 놓칠 것 같으니까 새끼손가락까지 힘을 꽉 주게 되는 겁니다. 새끼손가락을 꽉 쥐면 안 되는 이유는, 자, 저희가 채를 쓸 때는 네, 자, 왼손이 이쪽으로 미는 힘이랑 오른손이 이쪽 미는 힘이 서로 만나서 채를 이렇게 단단하게 만들어 놓고 움직였을 때 네, 샤프트가 흔들리고 헤드 무게를 느낄 수 있는데요. 네, 이렇게 흔들려서 헤드를 쓰셔야 되는데 중간이 여기가 강해지면 검지손가락이랑 새끼손가락이 좀 더 강해져 버리면 채가 꺾이게 됩니다. 그리고 많이 흔들리게 되죠. 이렇게 되면은 방향성이라든지 그 거리에서 아이언 같은 문제가 생기고 드라이버도 마찬가지로 그런 문제가 생기게 됩니다. 자, 그래서 새끼손가락은 어떻게 해야 되냐면 저희가 컵을 잡았다 생각해 볼게요. 어, 컵을 딱 들었을 때 새끼손가락을 이렇게 피죠. 네, 새끼손가락까지 이렇게 움켜쥐면서 컵 손잡이를 지문으로 꽉 누르진 않습니다. 그러니까 컵을 그냥 손가락 걸고 있죠. 아, 걸고 있는 느낌이 맞습니다. 그러니까 새끼손가락까지 손가락을 다 움켜쥔 느낌이 아니고 새끼손가락은 제대로 엄지랑 검지가 잘 걸렸을 때는 이렇게 틀이 만들어집니다. 이렇게 구겨지는. 네. 근데 전체적으로 움켜쥐게 되면 이렇게 쥐게 되겠죠. 이러면 공간이 없이 왼손 엄지가 들어가는 공간이 없어지면서 너무 강하게 쥐게 되는 겁니다. 네. 새끼손가락은 엄지랑 검지가 이 엄지가 들어갈 공간을 만들어주면 이렇게 모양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이거를 그냥 올려놓으면 되는 거죠. 근데 이거를 불안하니까 움켜쥐면서 오른손을 너무 강하게 만드는 겁니다. 자, 이렇게 되면 일단은 아이언을 칠 때는 클럽 페이스가 처음에 많이 돌아갈 확률도 높습니다. 네, 클럽이 올라갈 때 엄지, 검지가 제가 중요하다 말씀드렸죠. 이 부분이 클럽을 들어주셔야 되는데 이쪽이 약해지고 새끼손가락이랑 왼손 검지 쪽이 강해지면서 클럽이 이렇게 꺾여서 뒤로 들어갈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렇게 되면 그립 끝이 손이랑 몸이 멀어지면서 헤드의 무게도 느끼지 못할 뿐더러 클럽 페이스가 빨리 오픈될 수도 있고, 그래서 방향성에 굉장히 문제가 생기게 되고, 그 다음 오른손목은 여기를 이렇게 힘을 주게 되면 이게 쉽습니다. 네, 오른손목 이렇게 쓰면 안 되는 거 아시죠? 네, 손목으로 걷어치기가 쉬워요. 그러면 거리가 덜 나가게 되죠. 네, 정확하게 쳐봤자 이렇게 거리가 안 나가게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연습 방법은 간단합니다. 새끼손가락을 제일 마지막에 잡는 겁니다. 네, 맨 먼저 세 번째, 네 번째 손가락 쪽을 동그랗게 말아서 그립에 갖다 대고요. 그 다음에 생명선을 왼손 엄지에다가 옆면에다가 생명선을 갖다 대고, 그리고 마지막에 새끼손가락을 놓던가 아니면은 조금 떼고 연습을 하셔도 됩니다. 떼고 연습을 하면 확실하게 느낌이 이쪽이 많이 잡히는 느낌이 드실 거예요. 자, 이렇게 잡혀야지 탑에 올라갔을 때 이렇게 받치는 힘을 느낄 수 있거든요. 자, 이런 느낌 연습을 하시고 나서 다시 치실 때는 세 번째, 네 번째 손가락 먼저 잡고 생명선을 엄지를 감싼 다음에 제일 마지막에 새끼손가락을 검지에 올려놓으면 됩니다. 이렇게 되면 세 번째, 네 번째 손가락 쪽이랑 엄지를 감싸고 있는 오른손의 손바닥 느낌이 확실하게 느낌이 오면서 조금 더 아이언을 강하게 눌러칠 수 있으실 겁니다. 한번 연습해 보세요.